안녕하세요. 미국 뉴저지입니다. 오늘 아침엔 지난편 이어서 얼굴 미소 근육 운동 mewing 하는 것 중에 무슨 코 shape, 코를 어, 젊게 더 멋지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인상적인 코, 매력적인 코 만들기 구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첫째로 매력적인 코, 가장 멋진 코를 정의하는 것 중에 우리가 그 천 명에게 물어요 하는 shape로 구분한 결과 남자와 여자가 가장 매력 포인트를 주는 코의 모양이 조금은 다르더라고요. 예, 남자는 이제 얼굴 면적에 비해서 코의 면적이 작아야 된다, 적어야 된다, 코 평수가 좀 좁아야 된다. 어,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뭐 아프리카 사람이든 그런 것에는 동일했어요. 그런데 그 퍼센티지가 여자보다 남자는 얼굴 면적에서 차지하는 코의 면적이 조금은 더 넓다. 이제 그것은 가장 그 네이처, 내추럴한 그 reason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어, 어, 운동하는 방법 중에도 어, 우선 그 코를 어, 자기가 어, 평수를 좀 좁히고 높이는 높이고 하는 것이 젊어진 모양, 나이 드는 코는 길이도 길어지고 면적도 넓어진다 해서 적용되는 똑같은 원리를 이용해서 코 shape을 정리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, 여자분의 경우는 면적이 더 좁고 콧날은 더 높고를 선호하고 멋있다고 생각했고, 같은 레이스, 동양인, 서양인이 그 면적 비례로, 그 다음에 남자는 조금은 더 넓어도 코도 높고 면적은 조금 더 넓어도 말하자면 얼굴 면적이 십 퍼센트라면 그 중에서 뭐 이 퍼센트 남자는 is okay고 여자는 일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 퍼센티지가 다 다르게 미적인 관점이 조사되더라고요. 거기서 우선 제일 먼저 했던 그 코 평수 좁히기는 제가 먼저 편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를 잡아주고 여기를 밀어주고, 제가 좀 옆으로 앉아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잡고 코평수를 줄이기 위해서 잡아주고 여기는 높여 올려주고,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면적이 좁아지고 여기는 높아지고가 되는 거야. 그런데 이제 거기서 그, 어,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제 콧구멍의 shape. 콧구멍의 shape이 이게 낮아지고 늘어지고 하다 보면 이렇게 둥그렇게 퍼지니까 그걸 이렇게 올리, 이렇게, 예, 이런 모양을 이루기 위해서 이 지금의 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그런 걸 상식으로 넣고 내가 나를 한번 try 해봤으니까 지금은 저는 이 손가락이 콧구멍에 들어가죠. 난 남자니까 이제 콧구멍이 더 크고 코도 더 크고 하는 이제 얼굴 면적에 비해서 그런 것이 있었으니까 이게 들어가질 않아요. 처음에 새끼손가락도 안 들어가더라고요. 제 경우는 코가 살이 쪄서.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걸 이렇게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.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. 코에다 이렇게 shape을 정리한다 해도 저는 이제 손가락이 들어가요. 그러면 어떤 게 냐면 이 코 속에 그 cartilage라고 하는 뼈, 물렁뼈로 된 그 코를 받치고 있는 물건들이 이 기둥 뼈, 물렁뼈겠죠? 그게 손으로 만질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어. 그 저의 경우는 특히 제가 이것을 왜 specially 배우고 연습을 했었느냐. 제가 그 먼저 먼저 편에서 얘기한 것처럼 제가 군에 있을 때 어떤 어, 고참 상병이 <laughs> 저를 무차별 구타를 하는 중에 여러 개를 때려가지고 제 코가 좀 삐뚤어졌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쪽 코로는 숨이 잘 안 쉬어질 만큼 휘어졌는데 그거를 고치기 위해서 이제 그 한의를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. 그 한국에 있을 때. 그랬는데 그 한의가 그때 당시 설명하기에는 이제 코를 다쳤으니까 뭐 지금식으로 말하면 코를 수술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려면 자기 스스로 어, 이 콧구멍을 그 뼈 휘는 휜 건 이렇게 열심히 하면 도로 바로 잡힌다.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그 shape 공부를 했어요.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거 잃어버리고 평생 그냥 열심히 살아서 코가 좀 삐뚤어졌던 반듯하던 관계없이 세월을 사는 동안에 제가 이제 어느 날 나이 들어서 retire해서 정상적으로 저를 그런 것에서 검토해 보니까 많이 휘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그 shape에 대한 것을 공부했죠. 그랬더니 어, 어떤 그 한국 여의사가 볼펜으로 칠십 세 이상 된 할아버지가 코가 휘어서 코를 골고 숨이 잘 안 쉬어진다고 찾아왔는데 볼펜을 콧구멍에다 이렇게 집어넣고 살살 코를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더니 어, 몇 달 후에 코가 거의 반듯해지면서 숨도 잘 쉬어진다고 찾아와서 고맙다고 했다라는 글을 남겼더라고요.
그래서 저도 그때 그걸 보면서 아, 나도 손가락은 안 들어가니까 볼펜을 해보자 하고 이제 볼펜을 깨끗이 씻어서 속에다 넣어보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잘 안 들어가지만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더니 볼펜이 들어가면서 코가 숨쉬기가 좋아지고, 또 하나 더 좋았던 점은 저한테 그 콧소리라고 하는 비음이 거의 없었어요. 왜 이게 막혀 있으니까 그렇겠죠? 비음은 이 뒤에서부터 울려나오는 두성이라고 하는 성악가들이 말하는 소리를 낼 때 어, 뒤를 열고 내라고 하는 그 두성을 거의 발휘할 수가 없이 코가 휘어져 있으니까. 근데 제가 그거를 쉐입을 바로 볼펜으로 잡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비성, 그 성악가가 말하는 두성, 매력적인 음성을 내는 그런 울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도움이 되는구나. 그래서 그 여의사에게 지금도 고맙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그 뒤로 그 말을 따라서 제 새끼손가락을 넣어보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새끼손가락이 조금씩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코 모양이 전에는 주먹코처럼 코는 크고 아주 동양 남자 중에서 코가 크고 살이 많이 쪄서 얼굴도 뭐 널쩍하고 그렇지만 코도 아주 둥글넓적한 편이었는데, 제가 이제 그 코 쉐입을 잡는다는 뜻으로 손가락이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이 콧대를 바로 속에서 잡을 수 있었죠. 볼펜으로 하는 것보다는 손을 들어가니까 이제. 그 다음에는 지금은 이것도 들어가니까 제가 물을 찍었다면 이 코, 코 기둥이 있어요. 여기 카트리지 안에 기둥같이 중간에 비중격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국말로 찾아보니까. 비중격이 삐뚤어져서 비중격을 바로잡기 위해서 볼펜을 사용했던 내가 새끼손가락, 그 다음에는 이 손가락으로 조정하기 시작했죠. 그랬더니 내 코 모양이 달라진 거예요. 근데 지금도 내가 더 달라지게도 할 수 있더라고요. 이걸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매력적인 코라는 것에 대한 정의에서 우선 코가 반듯해야 되겠죠. 남자건 여자건. 남자의 경우는 코가 조금 더 커도 괜찮으니까 굳이 코를 뭐 작게 이것보다는 우선 코를 반듯하고 이 코 근육이 살이 너무 있으니까 우선 조절하기 위해서 이것을 눌러주되, 콧대라고 하는 이 코에 있는 비중격 물렁뼈가 서 있는데 이게 휘었거나 부러졌거나 해서 낮아지거든요. 늙으면. 그러니까 이걸 집어넣고 이렇게 반드시 눌러가면 펴주면 이 콧날, 코끄트머리가 올라가죠. 그러니까 자기가 수술 안 하고 코를 attractive하고 그리고 아주 그 스트레이트한 그런 코로 만드는 것을 지금 자기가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. 제가 경험해 봤더니 변하더라. 근데 내가 인터넷으로 본 거에서는 성형외과나 이런 데서는 그런 거 해봐야 안 됩니다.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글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그래서 이제 수술들을 택하고, 근데 이제 제 경험으로는 그 한의사 어, 그 분 말대로 코 속에 숨 잘 쉬어지게 하기 위해서 콧대 삐뚤어진 걸 바로 잡고, 그리고 코 쉐입을 이렇게 정리해주고 한쪽으로 누르기도 하고 한쪽으로 누르기도 자기가 반듯한 쪽으로 맞춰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코 비중격이라는 가운데 있는 그 물렁뼈로 되어 있는 얇은 것이 반듯해지는 거죠. 휘어진 게 반듯해지고, 그 다음에 콧구멍은 옆으로 퍼진 놈을 세우기 위해서 집어넣고 이렇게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이게 저는 어, 금방 끊어서 또 다음 편, 또 다음 편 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이야기를 다 못 끝내겠어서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은 비중격이라는 코 가운데 있는 물렁뼈를 바로잡기 위해서 볼펜 사용을 하라는 말도 맞았고, 그걸 제가 해봤고 그 다음에 효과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손가락을 넣고 콧구멍 속을 바로 정리를 하니까 제 코 모양이 달라지더라고요. 말하자면 넓적하고 좀 야트막하던 게 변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마사지 해줌으로 여기를 눌러주니까 반대로 코를 높여주고 여기를 낮춰주는 셈이 되니까 제 모습이 이 칠십사 세 모습도 변하는데, 하물며 젊으신 분들 나보다 자기 코 모양을 인상적이고 멋지고 젊고 매력있게 바꾸자 하고 생각하고 한다면 틀림없이 수술하지 않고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저는 지금 드리는 거예요. 오늘은 코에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. 이것도 또한 미소 훈련 중에 얼굴 근육 운동 중에 들어가는 거죠. 얼굴 근육 중에 코 근육을 하고 사, 코 평수를 좁힐 때는 여기를 잡아주고 또 여기를 높여주고, 그럼 코 평수 좁히고 높이는 높이고 콧구멍 쉐입이 이렇게 되도록. 처음에는 새끼손도 안 들어갔어요, 저. 근데 지금은 이걸로도 눌러서 내 코 속에 있는 비중격 그 cartilage 중심 물렁뼈를 이렇게 반드시 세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젊은 시절에 얻어맞아서 코가 옆으로 돌아갔던 것을 제 스스로 바로 잡은 거야. 효과가 있어요. 그런데 에, 이제 시간이 또 이렇게 됐어요. 그 미소 훈련이라는 것을 받은 사람 또는 자기가 스스로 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는 칠십이든 오십이든 육십이든 doesn't matter. 표정도 얼굴도 젊고 살아있지를 못해요. 안 하는 사람은. 쉽게 말해서 코, 입, 비중격 바로잡기도 혼자 해도 된다 하는 걸 따라서 열심히 해본 사람은, 나는 뭐 지금 내가 젊은 사람처럼 핸섬하고 이렇게가 아니라 나이 칠십사 세로서는 전에보다도 오히려 코도 반듯해졌고 코평수는 더 줄이려면 더 줄일 수 있어요. 연습을 더 많이 할수록 줄일까지. 근데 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남자니까 반드시 하고 조금은 줄이고 싶다 하면 얼마든지 줄이고, 만져주면 줄수록 코 근육 두께도 예, 콜라겐이나 이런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 일종의 기름 덩어리 같은 것들이 뭉쳐져서 이 피부 가죽을 이룬 것이라서 움직일 수 있어요. 얼마든지. 그리고 또 다음 편 이어가야겠어요. 시간이 또 이렇게 됐네요. 오늘은 코만 집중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 다시 다른 걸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